안녕하세요. 지방쓰티비 원장 홍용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가슴 지방 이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슴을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형물, 그리고 지방 이식, 그리고 필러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보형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형물은 한번 수술로서 내가 원하는 크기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 장점 외에는 다른 장점은 없는 듯 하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오시는 분들 중에 가슴에 필러를 이렇게 주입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필러 주입도 제 개인적으로는 시술을 권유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슴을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가슴 지방 이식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가슴 지방 이식은 다른 곳에 여유분에 있는 지방을 어, 넣어서 가슴을 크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지방을 채취해서 가슴에 이식할 때 무조건 많이 넣는다고 해가지고 이것이 가슴이 커질까요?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가슴 지방 이식이란 거는 보형물이나 필러와는 다르게 혈관이 자라나오는 생착이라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런 이식 제가 잘해드린다고 지방을 무조건 많이 넣는다 하더라도 이식한 지방의 가운데 부분은 혈관이 가지 못하면 이 부분은 다 흡수가 되어 버립니다. 작은 캐뉼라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지방을 이식하게 되는데요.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두 군데로 시술을 하게 되는데, 제가 무조건 많이 넣는다고 하더라도 가운데는 혈관이 못 가서 지방이 흡수가 되어 버리기도 하지만, 두 번째는 시술을 하다 보면 피부가 부을 겁니다. 붓게 되면 이 피부가 늘어나지 않아서 여기에 이식했는 부위로 지방이 경상도 말로 삐져나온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식한 지방의 생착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바로 그거는 모신기처럼 이렇게 격자 모양으로 이식을 해줘야 생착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방을 그러면 어디서 가져올까요? 보통 허벅지나 또는 복부에서 지방을 채취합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이 허벅지 지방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성형외과 교과서에 보면 우리 몸에서 가장 체중의 변화가 가장 적은 곳이 허벅지이기 때문에 이 이식한 지방이 생착이 되면 이 생착된 지방은 원래 있던 곳의 성격을 그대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의 변화에 가장 변화가 적은 곳을 가지고 지방을 이식하면 아무래도 유지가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용어를 한번 정리해 가지고 한번 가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간혹 상담을 해보면 지방 흡입과 그리고 지방 채취를 섞어서 사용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지방 흡입과 지방 채취는 완전히 다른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방 흡입은 높은 음압이 적용된 흡입기구인 캐뉼라라는 걸 사용하는데, 이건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지방과 섬유질을 뽑는 데 집중된 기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방 이식을 위해 뽑는 것을 지방 채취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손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지방이 다치지 않게 뽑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다치지 않게 뽑아서 넣어야 생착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방 이식을 위해 지방 뽑는 걸 지방 채취란 걸 말씀드리고, 사실 가슴 이식 후에도 가슴도 가슴이지만 이 허벅지 라인이 교정이 되어서 더 좋아하시는 분도 뵙게 되는데요. 지방 채취만으로 그 지방을 채, 어, 뽑은 부위의 라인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보형물의 경우는 제가 수술실에서 거의 모든 결과를 만들고 나올 수 있는 수술입니다. 하지만 가슴의 그 가슴 지방 이식의 생착률은 지방의 종류와 그리고 가슴의 크기에 따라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또한 이식한 이런 지방이 생착이 되는 시기가 보통 한 삼, 사 주 정도 걸리는데요. 이 시기에 식사를 잘 하셔서 이식한 지방에 영양분 공급을 잘 해줘야 하고, 그리고 팔을 많이 쓰게 되면은 이 이식한 지방이 빨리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팔을 많이 쓰지 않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은 술, 담배는 하지 않으시는 것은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생착률이 좀 떨어지거나 가슴 크기를 좀 더 크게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 차 이식을 권유하게 됩니다. 근데 이 차 이식을 하다 보면 일 차 때 이식한 지방의 무게 때문에 피부가 그게 잘 늘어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주 어렵게 혈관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방을 넣어주면 이 혈관들은 준비된 혈관이라서 팍팍 분화가 돼서 유지가 잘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사실 채취할 지방이 많이 없어서 일 차 때보다 지방량을 적게 넣을 수밖에 없었던 분들은 가끔 오셔서 아, 원장님 일 차 때보다 이 차 하고 나서 좀 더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도 배웠습니다. 대부분 가슴 지방 이식을 하실 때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많이 받게 되는데요. 간혹 지방 괴사라고 해서 이 지방 괴사를 종합검진대 듣고 놀라고 오시는 분들을 제가 가끔 뵙게 되는데요. 이 지방 괴사는 우리가 피부 괴사라 그래가 피부가 썩는 이런 개념이 아니고, 지방 이식을 하면 그 이식한 지방이 생착되는 것이 있고 생착이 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이 생착이 되지 않는 것이 물로 변해 있는 액상 변형을 우리가 지방괴사라고 합니다. 이거는 유방암과 관계도 없고요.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석회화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석회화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것은 유방암 중에 석회화를 만드는 유방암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것 같습니다만, 근데 그 유방외과 전문의 선생님이랑 얘기를 해보면 진단검사의 어떤 장비의 발달과 그리고 유방암에서 생길 수 있는 이런 석회화는 지방이식을 해서 생길 수 있는 그런 석회화와 모양이 완전히 구분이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하고요. 이러한 석회화는 자연 노화 현상으로도 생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아마 아주 작은 석회화에 대한 얘기를 종합검진 후에 주치로부터 들으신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연스럽고 보통 한 컵 정도의 크기가 커지길 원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보통 수유를 하고 윗가슴이 꺼져 있는 분들은 선택적으로 라인을 좋게 만들 수 있는 가슴 지방 이식을 권유드리고 싶네요. 보형물은 하지 않고 오직 지방 이식만으로 가슴 확대 수술을 하는 탑성형외과 원장 홍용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